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106주년을 맞은 삼일절 오늘 행사날 여주에 있는 중앙파크타운에 오늘 파크타운에서 재향군에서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태극기 달기 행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 재향군의 향군 회원님들께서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각 가구마다 태극기 보이시죠? 예, 우리 오늘 중앙파크타운 우리 가구에 태극기가 지금 펄럭이고 있습니다. 예, 멋집니다. 아름답습니다. 예, 대한민국 만세. 보이시죠? 태극기. 중앙파크타운 우리 회원들이 정말 우리 애국심이 강한 것 같습니다. 네, 옆집으로 가도 이렇게 달려있고 같습니다. 다음 블록 보시죠. 예, 이렇게 많이 지금 태극기 달려있습니다. 보이시죠? 와, 대단합니다. 이쪽에도 보겠습니다. 각 가구마다 지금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예, 거리에도 이렇게 태극기가 중앙파크타운에 지금 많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도 네, 보이시죠? 야, 역시 태극기가 이렇게 펄럭이는 모습 보니까는 엄청 멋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 이쪽에 또 단독주택들도 있는데 단독주택 에도 지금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여주시 재향군인에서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전개해서 여주시에 지금 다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태극기 꽂이대도 저희가 와서 직접 이렇게 달아주고 합니다. 예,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태극기가 계속 펄럭이고 있습니다. 네, 여주시 재향군에서 태극기 달기 운동을 3.1절 날 이렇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지금 거의 8, 90%가 지금 태극기가 가정마다 다 달려 있습니다. 지금. 네, 보이시죠? 태극기. 네, 여기도 지금 펄럭이고 있습니다. 예, 엄청 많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 태극기가 지금. 예, 우리 향군 회원님들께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역시 우리 박지선 우리 부의장님, 대단하십니다. 애국심이. 예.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어이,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시장님이었습니다. <laughs> 네, 시장님이 이제 방금 예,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걱정.
<laughs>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시장님.
맛있는 거 드시고.
떡 먹었어, 떡.
떡 드셨어요? <laughs> 네, 우리 의원님도 오시고, 예, 우리 의장님도
안녕하세요.
시장님 아니야.
오셨습니다. 예.
무안에.
예. 안녕하세요, 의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좀 인사하고 왔어요. 오늘 일정들이.
네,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식행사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태극기가 개항됐습니다. 예, 멋있습니다. 예. 네.
자, 우리 여주시 재향군인회 우리 이준호 회장님과 우리 회원님들, 정말 당신들은 애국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박주영 우리 의장님, 박희선 우리 의장님, 또 중앙파크타운 우리 총장님, <laughs> 아, 우리 노인 회장님도, 예. 아, 이상수연 얼굴도 예쁘고 일도 잘하고 <laughs> 이상수연. 예.
<laughs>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106년 전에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일제 치하의 그런 것을 벗어나려고 이런 만세운동을 힘차게 벌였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여주에서도 만세운동이 이제 4월 지금 하리 장터 이런 데서 만세운동이 불불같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독립운동 하신 분들도 현재 이제 그 독립운동 역사 책에 기록되신 분만 해서 포상을 받으신 분만 44명, 42분인가 4명인가 그렇게 돼 있고, 또 그분들 외에 이렇게 독립운동 했다고 이제 정부 책에는 서술 안 돼 있지만은 우리 기념사업회에서 관리하고 있는 분은 74분이 계십니다. 어쨌든 여주는 독립운동 성지로서 독립운동을 그만큼 했던 우리 여주였다 하고 자랑해도 되는 그런 도시입니다. 태극기를 여주 시민 모두가 더 사랑해서 그 마음이 정말 애국으로 이렇게 다 함께 똘똘 뭉칠 수 있도록, 특히 요즘 같은 그냥 국정이 어지럽고 혼란한 시기에 이런 국민들의 애국심은 정말 다른 어떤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을 하는데 우리 여주 재향군인회가 앞장서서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여주시의회 의장 박주영입니다. 오늘 삼일절을 맞아서 이렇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태극기 달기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20, 이렇게 나와.
또 바쁘신 와중에 또 우리 이준호 시장님 네 분이 또 함께 자리를 해주시고 또 박시선 의장님 해주시고 또
사람이 없어.
이상수 의원님.
이상수 의원님, 예, 그리고 또 우리 재향군인회는 또 이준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정말 똘똘 뭉쳐서 이렇게 태극기를 달고 봉사, 안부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데 늘 감사를 드립니다. 중앙파크타운의 또 통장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동군민 뭐 또 주민들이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와 보니까 태극기가 그냥 또 파크에 다 달려 있고 그러니까 마음이 뿌듯하시죠?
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항상 가슴에 갖고 우리 시장님하고 또 우리 시정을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드리고 오늘 다시 한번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여주시 재향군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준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장님을 비롯해서 이상숙 의원님, 박기영 의장님, 우리 박시선 의원님 이렇게 많은 분들과 이렇게 회원 여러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까먹을까봐 이상숙 의원님.
오늘은 저 106주년 3.1절입니다. 우리 호국 선열들의 만세 소리와 함께 이렇게 안보에 대한 소중함을 되새기면서 오늘 저 중앙 파크타운하고 하이빌 이렇게 태극기 달기 운동에 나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또 우리 시장님께서 많은 예산을 지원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활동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안보에 대한 책임을 갖고 태극기를 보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장입니다. 저희 마을에 태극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지원을 해주라고 큰 행사를 하고 있는 시장님 또 회장님들 회원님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자, 대한독립 만세! 여주시 만세!
네, 이것으로 태극기 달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